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두이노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초적인 사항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아두이노라는 게 무엇인지 소개를 좀 하고요. 아두이노 개발 환경을 설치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설치된 개발 환경으로 프로그래밍하는 방법, serial 모니터는 예, 그 개발 환경에 들어있는 디버깅하기 위한 건데요. 예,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서킷라는 거는 아두이노 시뮬레이터입니다. 예, 앞에서 얘기한 아두이노 개발 환경하고는 어, 별개의 것이고요. 어, 인, 웹 인터넷상에서 동작하는 아두이노 시뮬레이터입니다. 먼저 이 아두이노, 아두이노라는 거는 예, 영어로 이렇게 쓰고요. 생기기는 이렇게 생긴 보드입니다. 손바닥 크기의 뭐 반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오픈 소스를 기반으로 한 단일 보드의 마이크로 컨트롤러입니다. 그리고 관련 개발 도구나 환경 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사용하기도 쉽습니다. 이천오 년 이탈리아의 그 디자인 학교죠. 디자인 학교에서 하드웨어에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이 자신의 디자인 작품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게 하려고 고안한 겁니다. 처음에 에이브이알을 기본으로 만들어졌으며 지금도 에이브이알 보드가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 어, 코텍스 M을 이용한 엠 제로나 뭐 엠 쓰리를 이용한 제품도 있습니다. 예, 생기기는 이렇게 생긴 겁니다. 그 아두이노 보드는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아까 어, 보여드린 게 가장 기본적인 보드고요. 가장 기본적인 보드, 여기 보시면은 지금 뭐, 예, 여러 가지 보드들이 있죠. 그 외에 요렇게 생긴 보드, 이런 보드, 뭐 요렇게 생긴 거, 음, 요게 우노 투라는 게 이게 가장 기본적인 보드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보드이고 여기 들어간 게 그 이제 칩입니다. 칩이고 이거는 에이브이알 칩입니다. 똑같은 형태인데 칩 형태만 조금 다른 겁니다. 요 레오나르도라는 보드도 있고요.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보드들이 있습니다. 이 보시면 크기도 각각 다르고 어, 이렇게 형상도 다르잖아요. 이런 여러 보드들이 있는데 주로 메인 보드는 우노입니다. 우노, 우노고 저희가 말씀드릴 보드도 이 우노 보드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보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중에서 구매하시려고 보면은 아두이노 정품 보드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고요. 호환 보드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 아두이노 정품 보드는 우노 기준으로 하면 이게 아마 한 이, 삼만 원 정도 하나요? 예, 그 정도 국내에서도 쉽게 어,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구입할 수 있고요. 근데 이 아두이노사에서 생산한 음, 보드가 아두이노 보-, 정품 보드입니다. 이 아두이노사에서 생산한 보드. 근데 호환 보드라는 거는 아두이노는 오픈소스 하드웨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가 하면 하드웨어에 대해서 모든 거를 다 오픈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따라 만들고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런 오픈소스 하드웨어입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제조사들이 그 아두이노 보드를 이 우노 같으면 예를 들어 우노하고 동일하게 또는 예, 그게 좀 더 뭐, 어, modify해서 좀 더 개조해서, 어, 판매합니다. 그 호환 보드는 퀄리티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가격대도 뭐 삼천 원부터 뭐 한 십만 원까지 매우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이 우노 보드 이거를 그대로 만들고 이제 저가형으로 나가면은 뭐 한 삼천 원, 오천 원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주로 그럼 중국에서 만든 보드가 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이제 그림으로 보여드린 거는 오렌지 보드라는 건데 생긴 거는 지금 예, 아두이노 우노 보드랑 거의 똑같이 생겼잖아요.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는, 어, 여기 보시면은 아두이노 우노, 우노 보드는 그 유에스비 커넥터가 큰 겁니다. 이 네모짜리로 큰 거, 그 프린터 같은 데 주로 꽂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건데 여기는 예, 유에스비 그 포트를 작은 걸로 하고 속에 블루투스가 내장돼 있거나, 어, 그렇지 않으면은 뭐 와이파이가 내장돼 있거나 뭐 그런 기능들이 내장돼 있는 게 이 오렌지 보드입니다. 그 외에도 다른 여러 가지 보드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아두이노 정품 보드, 호환 보드. 실제 여러분들이 구매한다면은 이 중에 뭐 뭘 사도 사실은 상관없습니다. 어떤 거든지 그 소스 코드가 돌아가는 거는 예, 뭐 큰 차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개발 환경 설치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두이노 개발 환경인데요. 음, 개발 환경을 설치하기 위해서 아두이노 홈페이지입니다. 이 아두이노 점 씨씨라는 아두이노 홈페이지인데요. 홈페이지에 가서 홈페이지에서 소프트웨어가 있고요. 소프트웨어에서 다운로드로 가면 됩니다. 다운로드. 다운로드로 갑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다운로드 화면이 나올 테고요. 여기 보면 다운로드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다운로드 받으라고 나오잖아요. 여기 있는 거는 지금 예, 일 점 팔 점 일공인데요. 이 뭐 버전은 예, 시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러 가지 그, 어, 오에스에 대해서 뭐 받을 수 있는 게 나왔습니다. 윈도우즈는 여기 있고요. 만약에 맥을 쓰면 여기 있고 리눅스는 여기 있고 각자 맞는 피씨에 맞는, 피씨 오에스에 맞는 버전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 보시면은 이 뭐 이건 그 donate 기부하라는 건데요. 예, 기부를 해도 좋고요. 뭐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 just download입니다. just download. 그냥 기부 안 하고 다운로드만 하겠다는데요. 예, just download 버튼이 눌러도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게 아두이노가 그 오픈 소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 어, 취지에 동참하는 사람들은 좀 기부를 해달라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가 되고요. 여기 보시면 아래 이제 다운로드 된 화면이 이제 파일이 나와 있죠. 어, 이거는 실행 파일입니다. 점 이엑스이죠. 그래서 이 파일을 그냥 실행하면 됩니다. 그냥 실행하면 이제 아두이노 이제 설치가 되고요. 아이디이 설치가 되고요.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좀 묻는 것들이 있습니다. 묻는 것들이 있으면은 그냥 예, 설치할 폴더를 물으면은 디폴트로 선택하고요. 그리고 뭐 다른 것들 물으면은 예, 그냥 어, 디폴트로 확인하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이 화면은 이전 버전에 그 아두이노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 아두이노 아이디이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 그거를 uninstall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uninstall 하는 거를 confirmation 하는 건데요. 예, 이런 화면이 나오면은 이 uninstall 눌러주면은 이전 버전이 제거가 됩니다. 그 설치가 완료되면은 예, 바탕화면에 이런 아이콘이 생깁니다. 그럼 여기까지 설치가 이제 완료됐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 개발 환경을 이용해서 프로그래밍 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아두이노 보드를 피씨하고 연결해야 하는데요. 요 사진은 정품 아두이노의 경우입니다. 어, 그냥 피씨하고, 어, 이게 지금 노트북이죠. 그 아두이노 보드하고 그냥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결하면 됩니다. 뭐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 정품 아두이노 같은 경우는 예, 여기 유에스비 포트가 큰 거죠. 프린트 포트에 사용되는 거. 아두이노 호환 보드 같은 경우는 예, 이게 아니고 보통 여기 이제 유에스비 포트 작은 것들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앞에서 설치했던 아두이노를 실행합니다. 실행하면은 뭐 이런 편집창이 뜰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편집창.
예, 그러면은 일단 우리 설치하고 이제 뭐 실행까지 해봤고요. 이제 프로그래밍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래밍 하기 이전에 내장된 예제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이 예, 내장된 예제들이 많은데요. 파일에 가서 예제입니다. 예제를 열면 여기 내장된 예제들이 많죠. 많은데 그 중에 베이직입니다. 일 번 베이직. 베이직 들어가면 몇 개가 있는데 그중 블링크입니다. 블링크. 블링크를 어, 클릭하면요. 그러면은 이런 예제창이 하나 또 뜹니다. 참고로 예, 기존에 아까 있었던 창은 그대로 있고요. 새로운 창이 하나 더 뜹니다. 하나 더 뜨고 뭐 블링크 하고 돼 있죠. 그리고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코드들이 들어 있습니다. 코드들이 들어 있고요. 일단 이 코드들은 조금 이따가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결된 컴 포트를 체크합니다. 아까 그 우리 아두이노 보드를 피씨로 연결했잖아요. 연결하고 피씨에서는 이 컴 포트로 잡힙니다. 컴 포트로 잡히고 콤 몇 번인지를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어디서 확인하는가 하면 툴, 툴에 가면은 포트가 있습니다. 포트가 있고 포트에 쭉 보면은 여기 지금 콤 팔에 잡혀 있다고 돼 있죠. 그래서 이 연결된 포트를 여기를 한번 체크해 주면 됩니다. 예, 요거를 한번 눌러서 한번 체크해 줍니다. 그럼 여기서는 콤 팔에 연결이 되어 있는 걸로 지금 나옵니다. 물론 이거는 각자의 피씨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제를 컴파일 합시다. 컴파일은 여기 보이는 요 꺽쇠표 예, 아이콘입니다. 이 아이콘을 누르면은 이 예제가 컴파일이 됩니다. 컴파일이 되고 컴파일이 다 되면은 밑에 컴파일 완료하고 나옵니다. 나오고 이 예제는 지금 우리가 그 블링크 예제를 불러왔잖아요. 그래서 컴파일 하면은 그냥 그대로 어, 에러 없이 컴파일이 됩니다. 컴파일이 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뭐 메시지들이 좀 나오죠. 예, 이 스케치, 스케치라는 거는 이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겁니다. 프로그램을 스케치라고 얘기하고요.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떻고 어떻고 뭐 메모리 사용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가 나옵니다. 자, 이제 어, 컴파일은 끝났고요. 그러면은 컴파일 완료된 그 실행 파일을 보드로, 보드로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업로드라는 단어를 씁니다. 업로드. 여기 화살표 아이콘을 클릭하면 되는데요. 그러면은 예, 보드로 업로드합니다. 보통 우리 다른 데서는 뭐 다운로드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보드로 넣는 거를 다운, 다운, 예, 다운, 다운한다고 보는데 여기서는 up 한다고 보는 거네요. 업로드입니다. 업로드가 성공적으로 완료되면 여기 보면은 업로드 완료됐다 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업로드가 완료되면은 예제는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실행되고 실행되면 보드 중간에 여기 L이라는 엘이디가 있는데 이 엘이디가 깜빡이게 됩니다. 깜빡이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아두이노 아이디이 설치했고, 예, 보드에 연결했고 컴파일하고 그 다음 업로드 했는데 거기까지, 예, 그래서 이 불이 깜빡깜빡하면은 모든 게 다 이제 괜찮은 겁니다. 어, 설치한 아두이노 아이디이도 괜찮고요. 그 이 아두이노 보드도 제대로 동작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드웨어에 대한 체크들은 다 끝나게 됩니다. 이번에는 예, 아까 그 앞에서 엘이디가 깜빡깜빡거렸잖아요. 그 깜빡거리는 시간을 한번 변경해 보겠습니다. 여기 소스 코드입니다. Blink 소스 코드인데 밑에 void loop라는 데가 있고요. void loop에 보시면은 예, 여기에 코드가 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digital write라는 게 있고 delay라는 게 있고 또 digital write가 있고 delay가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 delay를 좀 건드려 보겠습니다. Delay. 이 delay 천이라는 거는 millisecond입니다. 단어는 단위는 천 millisecond 동안 천 millisecond 동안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LED built-in, 내장된 엘이디를 high입니다. High면은 켜집니다. 켜지고 그리고 delay 일 초 동안 그냥 있으라는 거죠. 있고 그 다음에 뭘 하는가 하면 역시 digital write인데 같은데 low를 씁니다. 그러니까 끄겠다는 거죠. 끄고 delay 천입니다. 역시 천 millisecond 일 초 동안 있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on off 시간을 변경하려면은 요, 요 delay에서 천이라는 숫자를 변경하면 됩니다. 이 천이라는 시간을 두 번, 요, 요 두 번째 줄 여기서는 이걸 크게 하면은 on 시간이 길어질 겁니다. 작게 하면 on 시간이 짧아지고요. 요 밑에 줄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이 값을 크게 하면은 이제 off 되는 시간이 길어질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코드를 한번 변경을 한번 해봅시다. 뭐 오백을 주든지 뭐 백을 주든지 뭐 그래서 다시 컴파일하고 업로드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어 정말 on off 시간이 달라지나요? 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값 있잖아요. 이 delay 천 뭐 이거를 굉장히 작게 하면요. 뭐 백, 백까지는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오십, 뭐 십, 뭐 오 값을 굉장히 작게 하면 예를 들어 십오 뭐 이 정도, 뭐 일 이 정도 하면요. 여러분들 눈에 LED on off 하는 게 안 보일 겁니다. 왜냐하면 on 시간 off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우리 눈이 on하고 off 된다는 게 인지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값을 작게 만들면은 on off 하는 게 안 보입니다.
이번에는 그 소스 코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스 코드. 여기 보여드린 화면은 제일 처음에 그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실행했을 때 나온 프로그램입니다. Blink 예제가 아니고요. 제일 처음에 나온 예제입니다. 여기 어, 그 요 소스 코드를 스케치라고 얘기합니다. 스케치. 아두이노를 동작시키기 위한 소스 코드입니다. C나 씨 플러스 플러스 문법에 기초합니다. 그리고 이거 만들어서 저장하잖아요. 점 아이엔오라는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이 스케치 프로그램의 기본 구조는 setup 함수와 루프 함수 두 개로 이루어집니다. setup 함수는 말 그대로 초기에 setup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최초 일 회만 실행이 되고요. 루프 함수는 반복 루틴입니다. setup 이후에 무한 반복됩니다. 우리가 왜 C 프로그램 할 때 보면은 그 주로 메인으로 구동하고 싶은 부분은 while을 쓰든지, 주로 while을 많이 쓰죠. 뭐 아니면 do while을 쓰든지, 그래서 무한 반복 루프로 돌리잖아요. 그거에 해당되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쓸 때 C에서 while 루프로 해서 무한 반복으로 돌아가는 그게 여기는 루프라고 해서 루프 함수에서 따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Blink, 아까 했던 blink 예제 코드입니다. 예제 코드를 한번 보면은 setup에서는 뭘 잡아주는가 하면 pinMode라는 그 명령을 썼습니다. 함수죠, 정확하게는. pinMode라는 함수를 쓰고 그냥 우리 직관적으로 한번 봅시다. LED built-in, 내장된 엘이디입니다. 그 아두이노 보드에 내장된 엘이디고 그 엘이디를 아웃풋으로 쓰겠다는 겁니다. 요게 LED built-in 핀을 초기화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LED built-in이라는 핀을 쓰고 그걸 아웃풋으로 쓰겠다는 거죠. 그럼 루프에서 보면은 두 개 함수를 썼습니다. digital write라는 거하고 delay라는 거. 뭐 대략은 말씀드렸죠. digital write라는 거는 LED built-in이라는 그 핀에 high를 내보내겠다. 요거 마찬가지입니다. digital write LED built-in에 low를 내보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씁니다. digital write 함수입니다. delay 함수 아까 말씀드렸죠. 시간을 delay 시켜주는 함수입니다. 그 다음은 serial 모니터입니다. serial 모니터. serial 모니터에 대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예, serial 모니터입니다. 그러니까 아두이노 보드하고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서 사용하는 tool입니다. 주로 아두이노 보드 디버깅을 하거나 데이터 입력을 위해서 합니다. 일단 뒤에 한번 보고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erial 모니터를 쓰기 위해서 setup에서 이런 식으로 코딩합니다. 초기화해서 serial 점 begin입니다. serial 점 begin 구천육백. 구천육백은 어, 속도고요. 통신 속도고 baud rate 구천육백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초기화를 이렇게 시켜주고요. 그 다음 예, 요거 아까 그 blink 예제입니다. Blink 예제 지금 serial 점 begin을 하나 추가시켜 줬습니다. Setup 어, 함수에는요. 루프 함수에서는 뭘 넣는가 하면은 serial 점 println입니다. Println, print의 엘엔이죠. 요, 요, 그리고 요 꺽쇠 붙은 LED on이라는 메시지를 내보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마찬가지로 serial print line의 LED off입니다. LED off라는 메시지를 내보내겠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하고요. 컴파일하고 이제 업로드를 합시다. 업로드 하면은 그 보드는 역시 이제 불이 깜빡깜빡 할 겁니다. 깜빡깜빡하고 우리가 이제 serial 아까 serial 점 begin에서 serial 쓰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serial 모니터를 화면에 표현해 줘야 합니다. Tool에서 serial monitor, serial monitor 가서 이제 이렇게 이제 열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요 아이콘을 열어도 됩니다. 그러면 예, serial 모니터가 이렇게 별도로 또 하나 뜹니다. 뜨고 여기에 보면은 LED on, off, on, off 이런 식으로 예, 여긴 지금 우리가 화면에서도 못 보여드리는데 실제 여러분들 실행하면 이게 계속 쭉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가 계속 계속 뜹니다. 계속 뜨고. 그래서 요게 요거는 지금 아두이노 보드가 보내준 메시지를 그 PC 화면에 표시한 거죠. 참고로 보면은 예, serial 모니터 지금 콤 팔에 연결이 돼 있고 보, baud rate는 구천육백이다. 뭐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 요 부분이 수신 메시지가 표시되는 부분이고요. 내가 뭔가 보내고 싶을 때 발신 메시지는 여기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통신 속도를 설정하는 겁니다. 기본은 우리 구천육백, 아까 구천육백으로 설정할 때 그렇게 설정을 했죠. 예, 그 다음은 조금 뒤로 한번, 아, 참, 아까 앞으로 한번 가, 조금만 앞으로 가겠습니다. 예. Serial 모니터, serial 모니터입니다. Serial 모니터는 그 유에스비를 통한 serial 통신을 합니다. Serial 통신. 참고적으로 이 serial 모니터는 유에스비를 이용해서 피씨와 아두이노가 통신을 하는 거고요. Serial 통신은 두 개의 통신용 핀을 사용합니다. TX, RX. 티엑스는 transmit고 알엑스는 receive입니다. 보내고 받는 거죠. 아두이노 우노의 경우는 디지털 핀 제로하고 일 번, 일 번 핀이 이 용도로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핀 제로하고 일 번을 사용해서 음, 이 serial 통신을 하게 됩니다. 예, 다시 뒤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서킷이라는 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서킷이라는 거는 앞에서 얘기한 일, 이, 삼하고는 이제 관계없는 겁니다. 일, 이, 삼은 실제 하드웨어를 붙여서 이제 피씨상에서 돌아가는 거고요. 사 번 서킷이라는 거는 시뮬레이터입니다. 일, 이, 삼하고는 전혀 다른 겁니다. 일단 서킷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면은 틴크캐드라는 회사에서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틴크캐드 홈페이지로 갑니다. 틴크캐드 점 콤입니다. 여기로 가면은 화면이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저 홈페이지를 재밌게 만들었는데요. 브라우저 창이 좁은 경우는 요, 요런 그 버튼이 있는 화면으로 나오고요. 이 넓은 경우는 이렇게 메뉴가 있는 화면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각각의 경우 뭐 아무것도 아닌데요. 브라우저 창이 요 작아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는 요거를 클릭하면은 바로 이 화면이 나옵니다. 예, 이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요렇게 화면이 나오는 경우 요걸 클릭하면은 요걸 클릭하면은 이 하단에 이렇게 메뉴가 뜹니다. 메뉴가 뜨고 여기서 로그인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 아까 큰 화면으로 나와서 애당초 여기에 로그인이 있는 경우는 그냥 여기서 로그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예, 이 홈페이지를 상당히 좀 특이하게 디자인을 해놨죠. 그렇죠? 보통 이렇게, 이렇게, 예, 그 창이 좁으냐 넓으냐에 따라서 별로 구별 없이 하는데 여기는 좁으냐 넓으냐 이렇게 아주 섬세하게 구별을 해줬습니다. 로그인을 하면요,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고 계정이 없는 경우는 계정을 만들면 됩니다. 개인 계정 생성해서 그러면 뭐 이제 일반적인 우리 계정 만드는 그 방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혹시 계정이 있는 경우는 그래서 여기, 여기를 누르고 로그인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로그인으로 들어가면은 이런 로그인 화면이 나옵니다. 아까 계정을 처음 만든 경우, 처음 만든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정을 다 만들면 이런 로그인 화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로그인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각자의 뭐 계정 로그인 방법에 따라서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구글하고 연동을 해서 구글로 로그인을 합니다. 그러면 구글 이제 지메일과 연동이 됩니다. 로그인된 화면입니다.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서킷을 클릭합니다. 서킷을 클릭하면은 요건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고, 보통은 뭐 처음 경우는 아무도 없게 나올 겁니다. 여기서 새 회로 작성 탭을 눌러줍니다.
예, 그러면은 이런 초기 화면이 나옵니다. 초기 화면이 나오고 여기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우리가 회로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component들이 있죠. 여기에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구성 요소에서 일단 안드로이드 구성 요소에서 요 안드로이드를 선택을 합시다. 일단 안드로이드를 선택을 하면은 그러면은 화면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안드로이드가 아니고 앞 페이지에 아두이노입니다. 아두이노. 아두이노를 선택하면은 예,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 아두이노 보드입니다. 보드에서 그냥 예, 요 보드입니다. 예, 요거 이렇게 그냥 꺼내면 됩니다. 꺼내면은 예, 어, breadboard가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고 그 다음은 이제 필요하면은 예, 여기 이제 회로를 뭐 넣고 싶다 그러면은 예, 여기 메뉴에 보시면 기, 기본 기본으로 가면 예, 뭐 레지스터도 있고 엘이디도 있고 이렇게 뭐 예, 끌어내서 이렇게 뭐 회로들을 만들면 됩니다. 예, 회로 만드는 방법은 그 여러분들 한 몇 번 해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잘 모르겠으면은 인터넷 같은 데 보면은 이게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회로를 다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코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코드. 코드를 작성하려면은 요 코드 탭입니다. 코드 탭을 누르고, 예, 코드 탭을 누르고, 그 다음 여기 예, 블록에서 문자를 선택하면 됩니다. 문자. 문자. 디폴트 모드는 블록 코딩입니다. 스크래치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이잖아요. 요게 어, 디폴트 모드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거 말고 코드를, 코드를 쓸 거기 때문에 문자를 선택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뭐, 뭐라고 메시지가 뜨는데 계속 하고 누르면은 코딩 창이 뜹니다. 여긴 지금 코딩을 해놓은 화면인데요. 사실은 빈 창이 이렇게 뜰 겁니다. 그럼 여기서 원하는 코딩을 하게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코딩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예, 어, 십삼 번 핀에 엘이디를 뭐 켰다 껐다 하는 코딩인데요. 하여튼 여러분들 원하는 코딩을 하면 됩니다. 코딩을 하고 그럼 코딩이 완료됐으면은 이제 우리 회로도 다 꾸몄고 코딩도 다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은 시뮬레이션 시작 탭을 누르면 됩니다. 시작 탭을 누르면은 예, 시뮬레이션이 시작됩니다. 시작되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엘이디가 있습니다. 엘이디가 있고 그, 그래서 시뮬레이션이 시작되면은 작성한 코드에 따라서 여기 보면 요 엘이디가 이렇게 깜빡깜빡 거립니다. 그런 동작 상태가 화면에 시뮬레이션 됩니다. 상당히 재밌게 잘 만들었습니다. 뭐 혹시 시뮬레이션을 중지하려면은 시뮬레이션 중지 탭을 누르면 됩니다.
있어요.
이 서킷에 대해서는 예, 더 이상 뭐 자세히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인터넷 보시면은 참고 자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참고로 두 개를 이렇게 냈는데요. 예, 여기 위키도스 점 넷이라는 데 가면은 사용법이 뭐 문서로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유튜브 동영상도 뭐, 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이외에도 서킷 사용법에 대한 자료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각자 필요한 부분들 찾아서 학습하시면 됩니다. 예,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